화사성 아래는 어부들 마을, 밤비에 모래밭엔 불진한 자국, 물가에 풀과 꽃 너무 좋아서 봄 강물에 노져 아침 저녁 건넌다오. 안녕하세요. 여주시의회 의장 박지선입니다. 아, 네. 이렇게 올라오는데, 이게 과연 무슨 전시일까 하는데, 우두산 옛노래 전시회더라고요. 이 멋진 또 전시회를 아주 흔쾌한 그 노래로 시작을 해주셨는데, 저 예술가님도 도자기만 잘 빚는지 알았더니 노래도 잘하시고 악기도 잘 다루시고 역시 예술인이십니다. 또 오늘 우리 류석환 또 노인회장님, 송은석, 이상희, 우리 새마을 남녀 지도자 회장님들께서도 오시고, 또 우리 회장 이웃 또 양평에서도 오시고, 박수 면장님, 또 여주문화원께 감사드립니다. 우리 가담에 또 예술가 분도 오셨네. 네, 감사드립니다. 우리 사농 전기준 선생님의 이 너무나 멋진 작품을 보고 또 하나하나 읽는데 한문이 많이 섞여 있어서 좀 어려웠지만, 제 스스로의 마음을 좀 다스리면서 또 한편으로는 편안한 안식처가 되는 곳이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요. 우리 또 이 멋진 장소를 또 흔쾌히 빌려주신 우리 박건배 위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이양희 시장님 이렇게 함께하고 계시지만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람하고 계시는데 너무 모든 거리가 우리 시내에만 집중돼 있는 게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더 들었습니다. 우리 시내 중심 말고도 면 단위가 많은데 이런 사농 전기준 선생님께서 꼭 대신만 좋아해 주지 마시고 다른 면도 이런 그 좋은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요. 저도 이 심신이 조금 좀 녹아드는 그런 전시회가 됐습니다. 특히 우리 집행부 공무원들께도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전시회, 행복한 마음 다스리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